거다.
그런 거냐? <laughs> 하긴.
어, 다른 이유 없다.
하긴 재홍이 형이었으면 내 말이 그냥 다 재웠겠지 계속.
음, 네 마리 재워놓고 감정 표현 한번 하고 한판 한다.
음. 이거 디바 있으니까 나 솜브라 해야겠다.
어, 아니면 네 마리 재운 다음에 계속 수면총만 쏴서 수면총만으로 잡음.
음. 아, 계속?
어,
나쁘지 않은데?
노쿨이잖아.
나쁘지 않은데?
수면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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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면총.
수면중 2초, 2초.
무엇이든 누구든 해킹할
나쁘지 않아.
아, 2초?
수 있어.
어, 2초.
2초면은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몇 초 자더라?
5초 아니야?
6초?
안녕.
5초.
그러면 한 놈 5초?
어. 그러면은 두 명이 아나를 하는 거야.
음,
<laughs> 그래서 계속 재우는 거지.
가능하다.
어쨌든 두 명 재우면 끝나. 각자 두 명씩 맡아서 재우면.
음,
적의 공격까지 30초.
나 EMP 얼른 채워볼게. <laughs>
음.
그러면 거기 자폭 던지면 돼.
근데 뭐 EMP가 큰 상관도 없어서 그래서 뭐 방벽 쓰는 캐릭터 아니고.
솜브라 재밌으니까. EMP 거는 거 재밌어.
그런
공격이 시작됩니다.
곧 올게.
A 거점을
달려. 왼쪽으로 와.
나 보고 싶었어?
왼쪽?
EMP on.
아니.
오! 오!
아이, 두 명밖에 못 잡았어.
적이 거점을 점령하고 있어. 빨리 막는 게 좋아.
아, 거점.
아까부터 있었는데.
아니, 씨.
안녕.
와! <laughs> 솜브라 무력한 거 봐라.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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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아! 버텨, 버텨, 버텨.
아, 힘들어.
나 바꿀게, 바꿀게. 아!
아, 나 죽었어.
<laughs>
Intentemos otra vez.
I'll be Bastion. Bastion.
쉽지 않아.
아, 이거 내가 솜브라 해서 그럼.
이 조합은 쉽지 않아.
내가 솜브라 해서 그럼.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아, 뭐해?
어?
출격 준비.
아니, 리필하려고.
아, 오케이, 확인.
여기 있다.
응.
오! 6번 끌렸고, 나이스.
두 마리 컷.
버텨, 버텨, 버텨. 아, 안되겠다. 이거 안 꺼낼라 그랬는데.
설마님 사기캐 꺼내심?
죽음에는 명예가 따르고 명예에는 구원이 따르.
사기캐. 사기캐. 그 이름. 한조, 심하다.
캬캬캬.
나 고지대 올라가서 갈래화살만 그냥. 짤.
타오른다.
좋아.
류요, 와가 테큐 쿠라이. 류요, 와가 테큐 쿠라이.
막았어, 막았어?
응.
낙군.
옆에서 온다, 옆에서 온다.
식은 죽 먹.
짤. <laughs> 아. 좋아, 좋아, 좋아. 통곡의 다리를 보여주지.
내 화살은 빗나가지 않아.
옆에서 온다 또.
류요, 와가 테큐 쿠라이.
그래?
거의 연상공. 어, 뒤에 있어, 왜? 무슨 왜 뒤에 있냐?
류요, 와가 테큐 쿠라이.
짤. 오, 필, 필, 필.
회복됐다.
오!
응?
짤.
조여주마.
오. 정면.
응, 디바 혼자 버텨.
낙군.
위에도 한 마리.
응, 혼자 버텨.
류요, 와가 테큐 쿠라이.
<laughs> 갔죠.
아, 개 좋아. 아.
시스템 정상 작동 중.
아, 너무 무난해, 육중수는.
게임 시작.
사실 한조가 사기여서 그렇다.
동시 처치.
개쌤.
그것은 우리가 사기캐를 하기 때문 아닐까?
치료가 필요해. 근데 고수로 하면은 끔살 당할걸.
어.
호그 평타 원래 데미지로 6방 날라온다고 생각하면.
그 중에 3개만 스쳐도 죽을 것 같은데.
어. 뒤쪽도 한번 봐라.
애들이 다 정면 쪽에서 옆에 계단 타고 올라오는데,
류요, 와가 테키오 쿠라이. 내 화살 류요, 와가 테키오 쿠라이. 류요, 와가 테키오 쿠라이.
아!
아? 설마 죽음?
응. 디바 개사기네. 한조 재밌네.
아, 저거 빨리 버리고 갈아타야 되는데. 23 남았네.
身を捨てても妙理は捨てず。
아니, 가면라이더 겐지 하니까 대사 다른 거 봐.
뭔데?
겐지 변신 이러는데?
와!
아,
아니, 힐이 없으니까 오바야. <laughs> 인정?
출격 준비.
아니, 힐 없으니까 오반 거 인정?
매트릭스 게이지도 되게 느리게 떨어지거든.
응, 맞아. 그것도 내가 설정했지.
막 써도 되거든. 너무 아끼고 있어. 아, 꺼져.
와. 형 왜 죽었어?
눈 크게 뜨고
응? 왜 죽었어?
자폭했는데 못 갈아탔어.
그래? 그럼 내가 신세계를 보여주지. 형, 이거 게임 끝났어.
어? 어?
<laughs>
야, 나 궁 좀 채우고.
아, 뻐겨, 뻐겨, 뻐겨. 매트릭스로 막어. 쓴다, 쓴다? 오, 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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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려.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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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아니. 왔다, 왔다, 왔다.
나이스! <laughs>
전원 처치.
와, 이걸 해보네.
아,
쌩쌩해졌습니다.
이미 화물은 멀리 갔지만.
나 고에너지.
아, 이 쾌감 오진다, 이거.
형 자폭 모아 빨리. 나 있어 궁.
아, 그래? 내가 나 지금 자폭, 아이!
아, 극혐. 나 모을게 또.
어?
있어 있어 있어.
나도 있어.
써 써 써 써 써. 나이스! <laughs> 빨리 가서 모아, 빨리 가서 모으자.
아, 이거, 개 오졌다, 진짜.
<laughs> 존나 개쩔어.
아, 빨리 나와. 방벽 계속 줘.
네, 있어 있어 있어.
오케이, 오케이. 나도 있어.
좀 빼, 좀 빼, 좀 빼, 좀 빼, 좀 빼. 뒤로 와, 뒤로 와, 뒤로 와. 얘네 화물까지 오게, 화물까지 오게.
야, 못 가겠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직 아직 아직. 비벼 비벼 비비기만 해, 비비기만. 모은다 모은다. 던져 던져.
어? 하나 어디 갔냐?
<laughs> 저기 저기 저기.
하나 먼저 죽었냐? 아, 한조가 죽었네.
이거 먹자. 와, 미쳤어 미쳤어.
아, 공게이지 찼다.
궁 찼어?
공게이지 찼다. 어.
그러면 매트릭스 켜줘, 매트릭스. 아, 나 바로 바로 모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있어 있어, 궁 있어, 궁 있어, 궁 있어.
몇 대만 때리면, 아, 옆으로 온다, 옆으로 온다.
했어! 던져라 던져라!
던졌다! 어?
오?
벽에 막혔나 봐.
모았어 모았어 모았어.
나도 모았다. 야, 마지막에 애들 몰려서 오면은 그때 한번 막타로
안 올 것 같은데?
그냥 오는데? 줄줄이 오는데?
아, 그래?
한번 뒤로 뺄까?
한번 뒤로 빼. 한번 뒤로 빼, 뒤로 빼. 추가 시간 메타, 추가 시간 메타.
2시간 못할.
나 여기 숨어있다.
어.
오냐 오냐? 던져 던져?
어. 야, 와, 왔다, 왔다, 왔다.
던져 던져 던져라 던지라! 나이스! <laughs> 이거 먹어라.
또 쳤.
미초.
어. <laughs>
와. <laughs> 거의 준바? <laughs> 거의 준바 미키?
와, 주인공, 준바미키.
거의 준바 미키?
글로벌 드림팀 아니냐.
아, 이거 나온다. <laughs>
아, 아,
대박.
아, 아,
이것 도시지.
대박.
대박.
<laughs> 와. 와, 감정 표현까지, 와.
아,
아, 스트레스, 씨. 고에너지로 처치 29.
네. 자폭으로 처치를 하실게요.
우리 이제 공격 한번 해야지.